안녕하세요. 저도 아이들처럼 119를 참 좋아하는데요. 소방에도 유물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서울 보라매 안전체험관에 있는 소방박물관에 찾아왔습니다. 우와, 이건 수레도 아니고 마차도 아니고 도대체 뭐지? 이건 혹시 어디에 쓰던 건가요?
예, 이건 완용펌프라고 하는데요. 구한말부터 1970년대까지 사용하던 수동식 소방펌프입니다.
오, 그럼 이걸로 불을 껐다는 말씀이네요.
예.
이야, 엄청 신기한데요. 혹시 박물관의 다른 유물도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예, 당연합니다. 저랑 같이 한번 가시죠.
네, 좋습니다.
이제 저희가 입던 복장 방수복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 전에 소방관 복장이고요. 삼풍백화점 붕괴됐을 때 모형.
와, 클래식 자동차인데 현재 소방 유물 중에 유일하게 국가 등록문화재 399호로 지정된 소방차입니다. 1933년형 포드차를 소방차로 개조한 것인데요. 현존하는 자동차 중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것으로 특수차 도입의 역사를 증명하는 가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궁금하지 않으세요? 소방장비가 엄청 많고 조선시대 금화도감 이후부터만도 역사가 600년인데 지정문화재가 한 개뿐, 그것도 민간에서 보유하고 있는 유물밖에 없다니. 정말 유물이 없어서 그럴까요? 이 사진은 구한말에 설치된 궁정소방대에서 완용펌프 작동 훈련을 하는 장면입니다. 이 완용펌프에는 엄청난 비밀이 숨겨져 있는데요. 바로 조선 황실을 상징하는 이화문장입니다. 지금 이 펌프가 현존한다면 그 가치는 어떨까요? 이 사진은 서울소방본부 발대식 사진인데요. 사진 자체로도 가치가 있지만 소방관들 뒤에 도열한 소방차를 보시죠. 1960, 70년대 사용되던 소방차입니다. 당연히 이 중에 한 대 정도는 보존되었어야 할 텐데 안타깝게도 단 한 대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안타까운 현실은 무엇 때문일까요?
먼저 유물의 가치와 보존에 대한 인식이 부족했고요. 두 번째는 그런 생각이 있다고 해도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박물관과 같은 유물관리 시스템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큰 문제는 지금부터라도 이런 시스템이 갖춰지고 사회적 인식이 정부와 민간 모두에서 확산돼야 하는데 소방박물관 설립 근거가 마련된 지 17년이나 흘렀는데도 아직 구체적인 성과가 미흡합니다. 다행히 2017년 소방청이 설립되면서 소방박물관 설립도 추진되고 있습니다. 국가기록원도 힘을 더해서 2019년엔 소방 600년 전시회를 열었고요. 2020년 문화재청은 근대 소방유물 조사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소방유물 중에 추가적인 문화재 지정도 기대됩니다. 우리나라 안전과 재난 역사의 가장 큰 주축인 소방과 관련된 유물의 보존 필요성에 대해 많이 공감하셨으리라고 봅니다. 소방 유물의 종류는 수백 종이 넘고 그 수량은 수천에서 수만 점에 이릅니다. 그렇다면 어떤 것들이 소방 유물인지 대표적인 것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화재는 예나 지금이나 사람들에게 무서운 존재죠. 그래서 재앙을 막기 위한 상징물이 민관 모두에서 많이 만들어졌는데요. 박물관에 민속관을 따로 설치할 수 있을 정도로 다양하고 재미있는 스토리가 많습니다. 그럼 한번 보실까요? 소개된 유물 말고도 많은 것들이 있는데요. 옛날 이야기를 듣는 것처럼 아주 재밌습니다. 그럼 다양한 소방 지식과 기록을 담고 있는 서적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서적은 크기는 작지만 출판 당시에 중요한 기록들을 담고 있다는 점에서 역사 연구에서 가장 중요한 자료죠. 그럼 다음은 소방을 상징하는 전통적인 업무인 화재 진압과 관련된 기구를 만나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소수만 소개됐는데요. 실제는 수천 종은 넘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소방차만 하더라도 수백 종이 있으니까요. 그럼 다음은 각종 증명서나 서류, 그리고 사진 등에는 무엇이 있는지 만나보겠습니다. 단순한 한 장의 서류, 한 장의 사진이지만 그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역사적 가치는 매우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시간적으로 오래되진 않았지만 현대 소방 기념품에는 무엇이 있는지 만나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다양한 소방 유물을 알아봤습니다. 비록 어제 만들어진 것도 시간이 흐르고 나면 유물이 된다는 점 잊지 말고 잘 보존해야겠습니다. 지금 제가 서 있는 곳은 광화문 광장입니다. 멀리 뒤에 광화문과 경복궁 보이시죠? 그리고 제 옆에는 세종대왕 동상이 있습니다. 세종대왕을 성군이라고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무엇보다 백성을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이 각별했다는 것이 한 가지 이유일 겁니다. 세종대왕께서는 한성부 대화재를 겪은 1426년 우리나라 최초의 소방기관인 금화도감을 설치하셨습니다. 그리고 요즘의 현장 응급의료소와 같은 구료소를 운영하고 아픈 백성은 무엇보다 최우선에서 치료해주라고 하셨습니다. 소방의 최고 가치는 생명 존중이고 그와 관련된 유물에는 그 정신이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그 유물을 소중하게 보존해서 후손에게 물려주고 보여주어야 합니다. 지금 여러분의 책상 서랍 속에서, 책장의 한 구석에서, 앨범 속에서 잠자고 있는 유물이 있습니다. 소방청은 박물관 설립 추진에 맞춰 이러한 유물을 발굴하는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귀중한 소방유물을 모두가 함께 향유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동전만한 기념 코인부터 대형 소방차까지 소홀히 하거나 버리지 마시고 다음에 유물 소개 사이트에 등록해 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소방유물은 우리나라 안전의 역사이며 우리의 소중한 문화유산입니다. 감사합니다.